오늘 다룰 소재는요, 현무암 석등입니다, 회원님. 요게 석등이에요, 요게. 이게 석등인데, 석등을 이걸 통으로 이렇게 만들면 오늘 저울도 재보려고 해요. 조금 이따가 한번 재드려 볼게요. 이 석등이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예쁜데 이거를 구할 데가 없지, 어찌 보면은. 그리고 이 석등을 통으로 만들면 가지고 다닐 수가 없어요. 어디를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걸 통으로 예를 들어 만들어서 뭐 백 킬로그램가 넘어가면 이거를 들을 수가 없잖아요. 결국 지게차를 불러야 됩니다. 요거 하나 사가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석등이 분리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몇 개, 몇 개, 몇 개로. 그렇지 않으면 이거를 사갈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들은 특징이죠. 대부분의 가장 무거운 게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예요. 삼십오 킬로그램 밑으로 모든 제품을 맞춰 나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석등도, 이건 원래 제가 개발한 건 아니고 통으로, 제주도에는 이 통으로 비슷한 게 많이 있었지요. 이거를, 어, 베트남 이런 데서 분리해서 만들어 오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분리되는지 보여드리면서 무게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요게 위에, 상 위에입니다. 어, 제법 나갈걸요. 이게 뭐야, 이거 보십시오. 이게 벌써 이십구 킬로그램. 이제 외웁니다. 삼십 킬로그램라고 가정을 해요. 요게 삼십 킬로그램고, 이게 위에 상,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한번에 잴게요. 그리고 형님, 이게 여기 보셔주시면 여기 이렇게 구멍이 전기선이 올라갈 수 있게, 여기까지 전기선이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전기선이. 그리고 여기다가 등을 놓는 겁니다. 이 등을. 근데 등을 잘 사용은 안 하고 그냥 이 자체가 디자인이지요. 이 자체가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저게 삼십 킬로그램고요. 이거 두 개를 재드릴게요. 십육 킬로그램입니다. 십육 킬로그램. 사십육 킬로그램예요. 지금 사십육 킬로그램 무게고, 그 다음에 요거 밑에도 이것도 보시면은 여기 요렇게 돼 있잖아요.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전기선을 요 위로 끌어올리는 겁니다. 사십육 킬로그램, 십삼 킬로그램, 그러면 사십육, 십삼, 오십구 킬로그램입니다. 오십구 킬로그램. 요게 한 십오 킬로그램 될라나? 오십, 오십오. 내가 몇 킬로라고 그랬냐? 오십 킬로그램라고 그랬냐?
육십 잡고.
육십 잡고, 육십 잡고, 이제 이게 이십삼, 팔십삼 킬로그램예요. 팔십삼 킬로그램. 이게 총 하면 팔십삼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차에 넣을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분리가 시작이 된 거예요, 석등이. 그렇게 해서 이거를 놓고 다시요. 이거를 놓고, 이건 이거는 집마다 틀려요. 얘를 밑에 놓을 수도 있고 얘를, 얘를 위에 올려 놓을 수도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원래 설계는 얘가 위에인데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어, 지나다니다 뚫으면 깨질 수 있어요. 그리고 꼭 돌본드, 이거 토목 저희 돌만 붙이는 본드예요. 돌, 나무, 철 이런 거에 붙이는 본드고, 본드로 작업을 해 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떨어집니다. 어, 그렇게 하고 이제 요걸 다시 올리고 그렇게 하고 밑에 요거 다 구멍이 밑으로 가게 여기까지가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다 등을 넣어서 나중에 키시면 요렇게 됩니다. 뭐 가볍, 가볍진 않아요. 팔십 몇 킬로라 꽤 제법 무겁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게 석등이라고, 현무암 석등이라고, 어, 투박하게 만들어 오는 석등이에요. 이거는 어, 전원주택 정원이나 조경에 한 두 개 정도만 있으면 예쁘지요. 정원 조경에 요 두 개만 있으면 아주 훌륭합니다. 어찌 보면은. 그래서 오늘 석등이고, 이거는 타시고 나서 꼭 작업을 해 붙여 놓으셔야 돼요. 이거 떨어지면 굉장히 다칠 수 있고 위험합니다. 그래서 요걸 꼭 붙여 놓으셔야지 됩니다. 아, 요렇게 이 석등은요, 이쁘지요. 이런 들어가는 입구나 아니면 요게 원래는 고가 옛날 상가, 뭐 옛날 찻집 이런 데는 거의 다 있지요. 석등이 요렇게 시공해 놓으면 잘 어울리고, 이쪽도 저희가 놓은 곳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쁘지요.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정원 등이랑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어울리는 겁니다. 너무 예쁘지요. 그래서 이놈은 사실 쓰일 곳이 너무 많아요. 정원 이런 데가 너무 쓰일 곳이 많고, 요거, 요 석등은 요렇게 요런데 밖에도 놓으면 요렇게 이쁜 각도가 나오는데, 얘는 원래 실내 인테리어 더 많이 쓰입니다. 실내 인테리어로. 그렇게 해서 요 석등도 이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밖에 놔도 이쁘고 안에 놔도 예쁘고, 아, 요렇게 석등 시리즈예요. 여기가 이렇게 차로 오시면은 여기다 이렇게 주차해 놓고 실으실 수 있게 여기다 만들어 놨어요. 그렇게 해서 여기가 한 두세 세트 저희가 항상 세팅을 해 놓으니까 좋으신 거 골라 가시면 되고요. 요것도 지금 어제 입고가 돼서, 대신에 다시 한번 주의드리지만 무겁고요. 어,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잘못하다 발로 떨어지면 사고 나요. 그러니까 오셔서 꼭 조금 남자분들이 드셔야지, 여자분들이 이게 뭐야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사고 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저희가 출고하는 곳이에요. 그냥 계속 두 세트, 세 세트 정도 조립을 해 놓으니까 그 중에서 이쁜 거 그냥 가-, 골라 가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야외 세팅해 놓으면 이런 느낌이 싹 듭니다. 이쁘죠? 얘는 항상 이쁩니다. 그리고 형님 이번에 요거는 조금 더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이쪽 지역 인원이 너무 없어요. 이쪽이 쿠팡이라든지 고덕, 삼성으로 직원이 다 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직원 수가 굉장히 모자릅니다. 그래서 직원들이 전화응대라든지 아니면 이런 게 굉장히 힘들 때가 많아요. 그리고 지금 이 석등 쪽은 꼭 전화하시고 오셔야 돼요. 전화하시고 재고 있는지 확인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제가 항상 죄송스러운 게 재고 없을 때 오시는 분들이 죄송스러운데, 어, 되도록이면 전화를 해서 재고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직원들이 너무 없어서 저희 전화 응대가 굉장히 힘들 때가 많습니다. 전화 못 받을 때도 많고, 요즘 요것 좀 양해 좀 구해 주시고, 저희가 겨울에 여러 가지 시스템을 다시 하려고, 이쪽이 젊은 친구들이 쿠팡이나, 여기가 쿠팡도 물류센터가 있고 삼성 고덕단지가 있다 보니까 직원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요즘 미숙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뭐 고객님들 대응하는 게 미숙한 문제가 있어요. 사실은 가장 큰 거는 저희는 이렇게 낮게 파는 회사가 아니거든요. 직원들이 다 건설회사, 중소기업 회사들이랑 거래를 하면서 이 낮게 관리하고 고객 관리를 하다 보니까 저희가 힘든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저희 회사에서 운영하는 지침들 영상에 보시면 항상 나오잖아요. 근무 시간이라든지 이런 거 나오니까 그런 거 조금 같이 지켜주시고, 대한민국에서 그냥 이런 천연 자재로 만들어진 자재들을 소통하는 공간, 그리고 구할 수 있고 판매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금 기분 좋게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고객이랑 저희들이 조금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발생이 되네요. 자꾸 하다 보니까. 어, 그리고 이런 자재들이 어디서 구할 데가 없는 걸 저는, 어, 이걸 좀 쉽게 구하고 보고 사갈 수 있는 곳을 만들자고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한 건데, 저희도 고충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아, 석등 얘기를 하다가 오늘 요거까지 해요. 형님, 요건, 어, 저희 자재 중에 가장 안전 조심해야 되는 자재입니다. 저희 자재 중에 가장 많이 안전을 신경 써야 돼요. 잘못해서 발로 떨어지면 바로 큰 부상이 옵니다. 항상 저희 회사에 오셔서는 항상 항상 조심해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